한번 졸라맨 달리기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저- 엄청 어려워요. 대박 어려워요. 저 육백 몇까지 안 갔어요. 이게 신속인데 여기 보이죠? 여기. 여기가 이렇게 올라요. 달릴 때마다. 이 단 점프 가능하고요. 여기 이는 꾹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저의 신기록은 육백 몇이었지? 어쨌든 육백 어쩌고 저쩌고입니다. 저의 친구 치-, 신기록을 넘은 거예요. 엄청 어렵거든요. 이게 빨간 색깔 장애물 있죠? 이게 지뢰입니다. 네. 뚜루두두. 기다려봐요. 이거 닫고 커피 표시 하니까 렉 좀 걸리네. 점점 달려. 달리라고. 이거, 이거 칠백오십까지 하면 이거 부스터 나오는 거 있죠? 푸른 색깔 이거 바뀝니다. 지금 저가 푸른 색깔이 제일 좋습니다. 어! 나 갑자기 못해진 것 같아. 제대로 해보자. 헛! 점프! 이 단 점프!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 꼭 누르기. 나기. 이 단 점프 꼭 누르기. 나기. 꼭 누르기. 나기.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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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 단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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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하고, 요, 쩌쩌쩌! 요, 자살. 나 봐준 거야. 육백구십삼이네. 아, 좀 이따가 칠백오십구만 가면. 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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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. 이 단 점프! 점프! 헛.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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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이! 점프! 점프 안 하네, 빠세이! 점프! 점프! 점프, 점프, 점프! 점프, 점프! 점프를 해주세요. 점프. 점프! 점프! 어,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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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어, 아까 엄청 살았대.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. 점프. 어. 자살했다! 노노노. 노노노. 가라! 이 사람 새끼! 가! 빨리 가라고! 더 빨리, 속도 더 빨리 하라고! 이런 속도면 넌 훈련을 못하는 거야. 빨리! 알겠습니다. 대장님, 속도! 이게 뭐야, 이게? 이거 빨리 해줘야 돼. 알겠습니다. 연습하고 있습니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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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, 어, 뭐야, 나 깜짝 놀랐네. 어, 어, 저, 삼백 갔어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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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어, 점프, 점프. 어, 좋았어. 점프, 좋아, 점프, 점프, 점프. 안 돼! 안 돼! 신기록하고 싶었는데. 또! 이단 점프. 음, 꼭 누르기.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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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꼭 누르기. 점프, 점프, 이 단 점프. 점프, 점프, 이 단 점프. 가기. 점프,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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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하기. 점프하기. 점프, 점프. 이 단 점프, 점프, 점프. 이 단 점프. 점프, 점프. 꼭 누르기. 저, 이 단 점프. 저, 좋았어, 좋았어. 점프, 이 단 점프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저, 점프, 이 단 점프. 점프, 점프, 이 단 점프, 점프, 점프. 이 단 점프, 점프, 점프. 좋았어. 좋았다고. 좋았어. 나이스 샷. 좋았어. 점프, 점프. 안 돼! 육백삼에서 죽었어. 깰 수 있었는데. 감히, 이, 이, 안 돼.
안 돼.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점프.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, 올라타기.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, 점프하고. 점프, 이 단 점프. 꼭 누르기, 이 단 점프. 오, 좋았어. 이 단 점프 꼭 누르기, 이 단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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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 점프, 점프, 이 단 점핑, 점프, 점프, 점프. 음. 뭐하는 짓이야 지금?
그만해.
점프, 점프, 올라타기, 점프하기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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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 점프, 꼭 누르고, 점프, 이 단 점프, 아니, 어, 저, 점프, 올라타기, 올라타기, 점프, 이 단 점프, 점프, 이 단, 이 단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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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타기, 올라타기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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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타기, 점프, 점프, 점프. 좋아서 죽을 뻔했지만 좋았어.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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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고. 좋아, 좋, 어, 어, 엄마 때문에 죽었잖아.
여기 나와서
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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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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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 꼭 누르기, 어, 꼭 누르기, 꼭 누르기, 어, 어, 점프, 이 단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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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 점프, 점프, 이 단 점프, 점프, 올라타기, 올라타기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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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타기.
점프. 어?
안 돼!
이거 뭔데?
감히 난 이게 똑바로 하겠다. 점프. 이 단 점프. 이 단 점프. 이 단 점프. 올라타기. 올라. 죄송합니다. 똑바로 하겠다. 점프. 점프. 올라타기. 이 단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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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최고역 하겠어. 점프. 점프. 이 단 점프. 점, 이 단 점프. 점프, 점프. 이 단 점프. 좋았어. 좋았다고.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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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 점프. 이 단 점프, 점프, 점프. 이 단 점프. 이도 좋아. 이렇게, 이렇게 해주는 거야. 안 돼. 왜 내가 이 단 점프를 했지? 똑바로 하겠어. 이번에 진짜로. 점프. 이 단 점프. 몰라. 말 안 할 거야. 뭐야 이거? 오, 진짜 눌러 뻔했어. 눌러 뻔했어. 오, 오, 스쳤어, 스쳤어. 어, 쩔어, 쩔어, 쩔어. 어, 이다. 어, 어, 어. 쪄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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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, 좋았어, 좋아. 이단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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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점프. 안 돼! 이단 점프 눌렀는데! 지금 몇 시간이야? 이거 나 오 분 후에 방송 꺼야 돼. 음. 안 돼, 나 지금 뭐 하는 짓이야. 지금 내가 뭐 하는 거냐고. 저 뭐, 어, 저, 어, 어, 어. 이 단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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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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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타기, 이 단 점프, 올라타기, 이, 그냥 점프, 이, 점프, 점프, 이 단 점프, 쪼쪼, 어, 점프, 이 단 점프, 올라타기. 쳐서 좋았다고. 이런 거야. 좋아서, 좋아서, 좋아서. 어, 나 눌렀는데. 어, 갑자기 짜증나기 시작했어. 왜 분노 뻔했어? 안 누를 거야.
이단 거 이렇게 해주면 되지. 저, 빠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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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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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. 똑바로 하겠어. 점프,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, 이 단 점프, 올라타기, 덧, 올라타기, 덧, 올라타기, 덧, 이 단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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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단 점프, 올라타기, 점프, 저, 아, 네, 야, 뭐야, 뭐야, 이 단계 어디서, 어? 뭐야, 이거? 무슨 게임이야? 중독성 쩌르군. 저씨, 빠세이, 빠세이, 빠세이. 좋았어, 좋았어. 또, 좋았어. 빠세이, 빠세이, 빠세이. 좋았어, 좋았어, 빠세이. 좋았어, 좋았어. 이쪽으로 가면 되지롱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이거 완전 좋아. 이거 개 좋아. 좋았어, 좋았어, 좋, 쩌네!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. 그러면 방송을 끄겠습니다. 오늘은 신기록을 못해서 아쉽다같지만 다음에 또 봅시다. 바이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. 구독 눌러, 좋아요 눌러.